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카카오게임즈 매매 전략입니다. 자, 누가 보래도 오늘의 시장 주도주 바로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시장의 자금을 다 빨아갔죠? 거래대금만 일조 오천억, 어마무시한 거래대금이 터졌고요. 차트 모습도 정말 이쁘고 압도적입니다. 누가 보면 전형적인 세력주 차트 모습, 급등주가 아닌가 의심이 될 정도로, 자, 이 종목이 이런 차트 모습을 만들어낸다는 게 굉장히 놀랍지 않나. 자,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칠조 오천억. 오늘 물론 상승을 해서 칠조가 넘었지만 어제만 해도 육조가 넘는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고요. 코스닥 순위로 봐도 최상위권에 있는 대형 수급주 종목입니다. 그런 종목이 이런 차트 모습을 만들어낸다는 게 굉장히 사실은 놀라운 일이 아닌가. 그만큼 이 종목의 힘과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그렇죠? 자, 차트 관점으로 특히 최근에 이 종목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어제도 올려드렸었죠? 상승 후 나름 힘을 비축하는 조정 구간에서 저점은 높여주고 고점도 높여준다. 어디서 많이 본 차트 모습이죠? 아마 주식 책에 이런 차트가 많이 나오지 않나요? 이런 패턴이? 상승 깃발형 패턴. 자, 이런 차트 모습이 나오면 주가는 위에 저항을 뚫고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런 이론을 우리가 배우는 경우가 있는데 이 카카오게임즈가 전형적인 그런 차트 모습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론이 사실 실전과는 좀 다른데 이런 이론 가끔 잘 맞는 경우도 있다는 거. 그만큼 카카오게임즈가 최근의 차트 모습은 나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하면서 계속 신호를 보냈던 거죠. 자, 이렇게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면 정말 주식이 쉬울 겁니다. 그쵸? 하지만 주식은 또 상황에 따라서는 너무 깊게 생각하는 것보단 그냥 순수하게 보면서 편하게 쉽게 접근하는 게 굉장히 또 큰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카카오게임즈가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았나. 자, 뭐가 됐던 시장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준 것도 준 거지만 시장 주도주가 이렇게 상승한 이후 이렇게 죽을 수가 있을까요? 없죠. 자, 그렇다면 이런 구간에서 또 어떤 차트 모습으로 우리에게 수익 먹을 거리를 줄지 우리는 그런 포인트를 좀 짚어보면서 이 종목을 향후에 어떻게 요리를 해먹을지 그게 중요하겠죠. 그런 관전 포인트.
자, 카카오게임즈는 현재 저런 차트 모습을 만들어낸 건 오직 신작 오딘의 영향 때문입니다. 물론 지속적인 재료들 나올, 더 나올, 앞으로 나올 재료들이 있죠. 크래프톤, 뭐 하반기에 나올 신작들. 하지만 그거와 별개로 이 오딘으로 이런 차트 모습을 만들어냈고요. 그만큼 신작 오딘이 얼마큼 많이 공을 들였는지, 최근에 이 종, 이 게임을 해보신 분들 얘기를 직접 들어보면 리니지 버금가라 그 이상의 게임이 아닌가. 인기도도 최상위권이고요. 지금 출시한 이후 게임 순위, 매출 순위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게이머들이 관심을 갖고 이, 종, 이 게임을 하고 있고, 그만큼 또 많은 과금이 유도가 되다 보니까 이 카카오게임즈 입장에서도 엄청난 매출 증대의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오르고 있고, 아마도 카카오게임즈 칠팔구 삼 분기 실적은 역대 최고가 아닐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주가 차트 모습이 더욱 기대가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겠죠. 자, 어제 증권사 리포트가 목표가 십이만 원 나왔습니다. 오늘 마이벽인 십만 원을 돌파했고요. 십만, 십만 이백 원에 끝났네요. 정말 단기간 안에 목표가 십이만 원을 달성하지 않을까. 증권사 리포트가 사실 잘 맞는 경우가 없는데 한 확률적으로 봤을 때 한 사오십 퍼센트? 아마도 카카오게임즈는 단기간에 십이만 원 목표가를 뚫지 않을까. 자, 이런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어내더니 뭐 단 한 번의 쉬는 구간도 없이 바로 이런 상승 차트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카카오게임즈의 현재 힘과 에너지가 아닌가. 앞으로 어떤 차트 모습을 만들어낼지 굉장히 기대가 되죠. 자, 이런 수급주, 대형주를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몇 가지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카카오게임즈는 특히 프로그램 매수세만 잘 봐도 굉장히 쉽게 타점을 잡을 수 있고요. 굉장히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어제만 해도 이 종목이 장중에 삼백억이 들어왔다가 장후반에 빠지면서 백이십억 플러스로 끝났던 종목이죠. 자, 오늘은 아예 날을 잡고 프로그램 매수세가 천억이 넘게 터졌습니다. 자, 아침부터 프로, 프로그램 매수세가 쉴 새 없이 들어왔고요. 정말 날을 잡은 하루였죠. 오늘 나 이 종목 주가 부양시킬 거야. 대놓고 얘기한 하루. 이 검은색 선이 프로그램 매수세 선인데 아침부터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시작부터 백억을 찍더니 장 후반까지 천억 가까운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런 매매 포인트만 잘 알고 계셔도 수급주는 굉장히 매수 타점을 잡기가 쉽고요. 날을 잡고 들어오는 날, 평상시보다 더 많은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오는 날은 그날 아예 날을 잡고 주가가 상승, 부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런 높은 가격대에도 어떤 포인트가 있어야지만 쉽게 매수를 할 수 있겠죠. 그런 관전 포인트에서 이 카카오게임즈는 프로그램 매수세만 잘 봐도 생각보다 쉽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패턴으로 주가가 상승했던 종목 에이치엠엠, 이 종목 역시도 시장 주도주 역할을 했었죠. 특히 이런 구간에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면서 생각보다 쉽게 수익을 줬다. 지금 차트를 이렇게 봐서 그렇지 사실 이 부분에서도 주가는 굉장히 높은 가격대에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아무런 기준 없이 매매 포인트를 잡은다면 굉장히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 종목도 전형적인 대형 수급주였고요. 프로그램 매수세만 잘 체크를 하셨어도 이런 높은 구간, 높은 가격대에서도 생각보다 쉽게 타점도 잡을 수 있고 수익도 낼 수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현재 카카오게임즈가 전형적인 그런 차트와 패턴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앞으로 이런 높은 구간에서도 어떤 주가 차트 모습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프로그램 매수세만 잘 체크를 하셔도 매매 타점을 잡는 게 어렵지는 않을 거다. 자, 프로그램 매수세는 거의 대부분 외인이죠. 외국인들. 당연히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가 많이 들어온 만큼 외국인의 매수세가 컸습니다. 이런 높은 가격대임에도 불구하고 기관과 외인들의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는 거 굉장히 긍정적인 포인트고요. 다만 외국인들은 단타를 치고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일 얼마나 과연 이런 높은 가격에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빠져나가는지 그런 포인트를 잡으신다면 내일도 상황에 따라선 수익 구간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어제도 많은 적지 않은 금액이 들어왔는데 보통 어제 이런 금액이 나오면 오늘은 매도세로 일관을 하는데 오늘도 이 프로그램이 많이 들어온 걸 보면 내일도 과연 연속적으로 매수세가 이어지는지 그런 포인트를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저도 이 종목을 덕분에 뭐 편하게 그동안에 어제도 좀 매수를 해놨고요. 수익이 났던 종목이었는데 아침부터 프로그램 매수세가 계속 들어와서 수익으로 일관을 했, 그 매도로 일관을 했고요. 덕분에 좀 편하게 수익을 낸 하루가 아니었나. 다만 어제 저 진원생명과학으로 약간의 충격이 있다 보니까 생각보단 적극적으로 매매를 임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런 구간에 눌림 매매도 안 했었고요. 평상시 같았으면 이런 구간에서 더 매수를 하지 않았을까. 좀 아쉬움이 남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뭐가 됐던 이 종목이 앞으로도 저는 수익 구간을 충분히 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구간에서 어떤 포인트를 잡을지가 중요하겠죠. 자, 이 종목이 십만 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이 구만 팔천 원 지지와 저항이 많이 느껴지죠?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굉장히 많이 밀집해 있는 이 구간, 이 카카오게임즈가 이런 구간 십만 원과 구만 팔천 원 사이에 주가가 위치할 경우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단타로 접근했을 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주가가 이런 부분에 위치를 했는데 프로그램 매수세가 받쳐준다면, 프로그램 매도세 이탈이 생각보다 적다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가격대입니다. 단타는 세력주 테마주만 하는 게 아니죠. 이 카카오게임즈 같은 대형 수급주도 상황에 따라서는 얼마든지, 특히 위아래 등락폭이 아주 크진 않다 보니까 이런 대형 수급주는 비중을 또 실을 수 있는 장점도 있죠. 그런 포인트를 잘 체크를 하신다면 또 내일 괜찮은 또 수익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 하지만 하나, 두 가지 반드시 체크할 부분, 이런 높은 가격대에서 매매를 하는 경우 절대 잊지 말아야 되는 거, 첫 번째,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비중 조절. 두 번째, 언제든지 조정을 받으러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 그렇다는 건 수익이 났을 때 그때그때 잘 챙겨두는 습관. 제가 어제 이 두 가지를 잘 못해서 진원생명과학으로 혼쭐이 났었는데 다시는 그런 실수 되풀이하시면 안 되겠죠. 저 역시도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자, 카카오게임즈가 앞으로 얼마나 또 시장을 이끌어 가는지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자주 또 영상 업로드 해드리고 매매 전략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